왔어요. 야, 이제 블록 보여주자, 크기. 뭐지, 왜 시작됐다. 야, 코드, 그거, 코드.
규빈아, 나 지금 모집 중이야. 영어 모집 중이야.
아, 코드.
영어 모집 중이라고. 야, 양법사 많이 설치해줘라, 규빈아, 알았지?
응, 근데 한 마리밖에 소환 못할 것 같지만, 알았어.
최대한 많이 소환해야 돼.
응.
오케이, 한 번 더. 아, 블록 이제 레벨업 해야 되는데.
뜬.
규빈아, 코드 뭐냐?
아, 6586.
초반에 운이 좋아서 가지고 빨리 설치를 해야 돼, 블록을.
알겠어. 내가 아주,
후반 가면은 뒤를 못 넣어.
야, 내 행운.
뻘짓하지 마, 규빈아, 알았지? 야, 뻘짓하면 안 돼, 알았지?
응. 아, 뻘짓하네.
뻘짓하면 우리 망할 수가 있어.
응.
그 진짜 운이 좋으면은 독수리 저거하고 사냥꾼 둘 다 뜬다면 덩어리 검사가 바로 뜨면 가능한데 그거 안 돼. 오늘 불가능해.
돼, 내 행운이. 나 언제, 나 언제 초반에 그거, 호랑이 사부랑 그거 뭐였지? 랜슬롯에 필요한 이거 뭐였지? 이제 좀. 야, 전설! 드디어 내 행운이. 대박!
미쳤다. 진짜 대박인데?
제.
돈 벌어.
돈 벌어 컷. 이런 건 바로 도박. 안 되죠, 도박? 아, 이거 할까? 아니면 할까? 아, 이거 해야 되나?
오케이, 사냥꾼 한 마리 더.
야, 너 왜 영웅 팔아? 말해.
아, 안 뜨네. 독수리 장군이 빨리 떠야 되는데.
야, 너 근데 뭐야, 나 이거 왜 초록색이지? 간다, 히야!
독수리 장군 나와.
아, 구르트!
얘네는 필요 없어, 그치?
아, 구르트, 구르트! 난 구르트를 뽑아야 한다고.
와, 진짜 안 뜬다. 아이고, 사냥꾼 한 마리 더 떴어요.
아이고.
아이고, 그래서 또 떴어요.
아이고, 독수리 장군 떴어요.
아이고, 독수리 장군 빼고 다 떠요, 아주 그냥.
어, 축하해요.
어, 독수리 장군 떴어요.
어, 블롭이요.
일단은 얘는 다 깔고 블록만을 이야기해 봅시다. 블록이 좀 많이 많이 빨리 먹어야 돼, 그치?
응.
많이 많이 먹고 있어, 지금.
응. 야, 저기 보이시죠?
점점 커지고 있어.
저희 점점 크기가 커지고 있어요.
양법사 빨리 소환해라.
양법사?
여기 양법사 없으면 안 된다, 블록은.
망했다. 나와라!
오케이, 야, 양법사 더 깔아, 오케이?
잘하면?
야, 양법사 저 중앙에다가 설치해라.
개구리 왕자.
그래서 천?
아, 그 빠따가 나야 되는데. 그 전설의 빠따.
전설의. 야, 여기, 야, 전설의 빠따가 아니라 전설의 블록이야, 알았어?
어, 왜 많이 커진 것 같지요?
이제 플러스 되면 2000이야.
2000이라고?
1000이야, 1000. 그냥 1000.
오! 호랑이 사부 떴다.
그루트하고, 그루트가 안 뜬다.
그루트도 안, 그루트 떠야 돼.
그루트, 안 떠라.
그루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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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루트.
그루트, 안 떠라. 그루트, 안 떠라.
왜 저주를 하고 있는 것 같지?
그루트 안 떠라.
그루트 안 떠라. 자, 개구리 왕자, 짠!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
그는 갔습니다.
오, 그루트 나와봤다! 내가 너를 날려주지. 따.
아, 규민아, 니 배트가 다 잡아가. 규민아, 배트 제일 오른쪽 저기다 놔두면 안 돼?
오케이.
블록을 지금 먹어야 돼.
와, 블록 크기 보세요. 와, 블록 크기가 쩐다.
빨리 잡아야 돼. 지금 아니면은 이제 거의 기회가 없고.
나와라!
아, 여기다 놔두지 말라고.
<laughs> 야, 배트맨 또 나왔다고.
어쩌라고. 블록은 많이 많이 먹고 있다고.
많이 많이 먹고 있으면 뭐해.
세지고 있다고.
뭐 하나의 실패작을 위해.
넌 잘못하면 실패작 되잖아.
아니야, 이번에는 배트가 두 개라고.
야, 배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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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배트, 배트, 야, 배트.
배트 두 개.
야, 블록을 더 빠르게 못 잡네, 까비.
따. 야, 블루 왜 이렇게 크냐?
그니까.
나는 내 운을 믿지는 않고 그냥 이거 해야지.
제발!
오케이.
안 나오고요. 예, 배트가 업그레이드 했어야 되는데 배트를 실수 업그레이드 안 했고요. 예, 강화 실패고요. 예, 영상 한지 벌써 9분이고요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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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내 운빨.
야, 나 오늘 너 운 쩌는데.
응, 로또 한번 사보. 랜슬롯! 안 되겠다. 더 이상 먹게 냅둘 수 없다. 더 이상 먹게 냅둘 순 없다.
야!
죽어라.
그래도 많이 먹고 있지? 야, 하지 마라.
간다. 날려버려.
야, 나 그럼 블록 여기다 놔둔다.
응. 친구.
왜 안 치우냐고.
이 배트가 나에겐 겁나게 소중해.
아니, 내 블록이 지금 더 소중해. 야, 지금 내 블록 지금 350명 먹었어.
350. 와, 저거 연쇄살인마네, 이야.
먹었다고.
와, 어떡해. 저럴 수가 있지?
냠냠냠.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
안 되겠다.
아쉽네, 이번에 이 블록 한 마리는 못 깨겠다.
날려버려, 빠따야.
냠냠냠.
간다, 따.
냠냠냠. 먹고스키.
와, 방금 보스가 날라갔던 것 같은데, 잘못 봤나?
잘 본 거야.
자, 저도
이제 몹이 안 죽는다.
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.
배트맨 때문에 못 잡고 있다, 진짜. 저 악나라 배트맨.
<laughs>
지금 딜이 3670이야. 어, 먹힌다, 먹힌다. 스킬 쓰니까 먹힌다.
뭔 스킬이야, 대체?
스킬은 먹힌다, 스킬은 먹힌다.
죽어라! <laughs> 죽여버렸다. 죽어라!
스킬! 나이스, 많이 먹었고.
죽어라! 따. 따. 와, 한 명은 강화 성공했는데, 한 명은 강화가 안 되네. 이게 맞선 일이고.
야, 곧 있으면 4000딜 찍는다, 블루.
뭐하고 사촌이라고?
곧 있으면 블루 4000딜 찍는다.
해봐라.
플러스 4000딜. 오케이. 아, 뭐야, 이제 안 먹힌다.
하지만 내가 죽이면 된다.
안 먹힌다, 이제, 규민아.
날려버려!
이제 안 먹힌다, 어차피.
야야, 잘하면 먹힐 수 있잖아. 해봐.
어, 먹는다, 먹는다. 조금씩 먹는다, 조금씩 먹는다.
저 연쇄살인.
먹어!
안 돼!
만큼만큼 먹어라. 먹고 불러봐.
날려버려, 배트맨!
먹어.
간다!
스킬로 먹어!
히야따!
불러봐, 브레이드. 아, 저거 니 거야! 규민아? 어. 어? 규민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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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내 예상. 잡는다.
와, 죽이고 말하네.
이제 애들 못 잡을 것 같은데, 별로.
이 거북이가.
안 잡혀요!
나와라, 거북이!
안 잡혀! 골렘 소환해!
싫어! 사실 뻥이야, 소환할 거야.
쫄! 나도 소환할 거야.
뭐 신화만 있으면 될것.
우리의 짱짱 큰 블록. 어? 야, 이거 배트맨이 체력 적게 만들어 놓은 거 블록 먹는다.
어. 빨리 먹으라.
그 배트맨이 다 잡고 있다, 그것도.
<laughs>
어, 조금씩 먹는다, 조금씩 먹는다.
배트맨 못 먹게 날려버려.
아주 조금씩 먹고 있다, 아주 조금씩.
날려버려.
여기가 노다지, 여기가 노다지. 먹고!
날려버려.
야, 블루가 저건 솔직히 먹자, 좀. 야, 블루가 저건 좀 먹자고. 먹었냐? 먹었구나.
아, 까비.
여기가 노다지야, 여기가 노다지야. 배트맨 개세게 때려가지고. 엉? 맛있어.
아, 그냥 날려버려서 한 번에 죽여버려. 카마보도 콤파치오. 야, 블롭의 먹방.
이제는 못 먹는다. 이제는 안 먹힌다, 그냥. 애들 체력이 너무 높아져 버렸다. 에, 저건 먹는다. 저건 먹어야 된다. 야, 블루 진짜 겁나 약하네.
어, 블롭을 버리는 건가요? 날려버려!
블루 더 이상 못 먹어.
날려버려, 배트야! 따! 응, 죽여버렸다.
이제 먹히려나?
안 먹혀라, 제발.
아이고, 아직도 안 먹혀. 방패병 죽여야 된다, 블로바. 저것도 못 죽이면 진짜 안 된다. 그냥 3초!
날려버려, 그냥 못 먹게.
먹고.
너넨 두 명이잖아, 날려버려.
4080 데미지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가지고.
와, 오빠 오진. 야, 빨리 배트맨을 소환해.
그럴 거야. 지금 그루트 뽑고 있어.
응, 그렇지 안 나왔죠. 하지만 나왔죠.
나왔어!
하지만은 다이너마이트가 없죠.
응, 그럴까? 한 마리 있죠, 지금?
응, 두 마리 없죠.
안 떴죠?
아, 제발 영원히 안 뜨어?
만약 이거 다이너마이트 뽑을 때까지 지면은 이 배트들이 약한 거죠?
안 돼! 응, 아니죠? 네 블럭이 약한 거죠?
빨리 강화 좀 하시죠.
응, 돈 없죠?
아이고, 돈 못 얻고 있죠? 킹받죠?
아이고, 다이너 없죠?
다이노 진짜 안 된다.
아이씨!
썼긴 했어.
빨리 강화해!
강화! 오케이, 강화 일단 두 번 했어. 오, 그 다음에 강화 한 번 더 하고. 오, 좀 막힌다. 얘 좀 막힌다. 좀 막힌다. 오, 좀 막힌다.
날려!
<laughs> 뭐야, 저. 블록 개쎄.
날려버려! 강화.
오야, 이거.
안 돼! 내 배트가! 내 배트가! 날려! 왜 못 날려? 날려!
오이무가 버텨!
5웨이브만 버텨 이미 깼지만.
어, 뭐야, 블록 한 마리 먹었는데?
야, 어케 먹었노?
그니까.
아, 뭐야?
블록 겁나 커.
4웨이브만 더 버티지.
아, 그 와중에 블록 겁나 크다.
하. 야, 이거 하나 찍는데 20분이 걸려. 이렇게 블럭은 겁나게 크다.
와, 바로.
아, 찐 맞고. 아니, 그만 대라고. 제발 신화 하나쯤은. 아니, 그만해! 야, 나 max까지 와버렸.
나 저번에 맥스 왔는데 거기서 또 다 돼가지고. 더 이상 블록은 안 될 것 같아, 그치?
응. 블루.
야, 너는 배트맨 소환하고 내가 밤바 소환할게, 어때? 야, 최강의 조합.
배트맨 소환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.
밤바 소환하는데도 그거 필요하대, 호랑이 사고.
배트맨은 더 어려워.
밤바, 아니, 근데 거의 비슷해. 일반 하나밖에 차이가 안 나. 일반 하나.
야, 어려워, 맞아.
진짜 후회 없어?
응.
오케이.
내가 만들게. 5, 8, 9, 8.
5898!
자, 블럽이 그렇게까지 커졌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기쁩니다. 전자한테 가갖고 넌 돈 좀 빨리 벌어, 도적. 도적이라는 놈이 아주 그냥 돈도 제대로 못 벌어.
<laughs>
도적 한 마리 더 가고.
잘 가라! 영웅 안 돼.
야!
왜 그래?
어! 사냥꾼 떴어, 사냥꾼 떴어. 사냥꾼 떴어.
야, 은근 잘 막힌다.
그니까. 어? 야, 규빈아!
응.
초반 잘 막는 애가 한 명 나왔어.
어, 그럼 내 영웅 잘 가라.
많이 많이 먹고 많이 많이 세지는 친구가 한 명 나왔어.
<laughs> 많이 많이 먹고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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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
싸워, 보스랑 골렘하고 싸워.
어, 먹었다!
먹었다. 와이.
어떻게 먹었노?
야, 나도 슬라임이다, 덤비라.
<laughs>
나도 슬라임이다, 덤비라.
와, 먹었다! 안 떴어.
유민아, 이거 니가 신화 만들면 니 신화는 던전에다 넣어, 오케이?
응. 나 지금 영웅을 던전에 넣고 있어. 어, 세상에 맙소사. 빨리 하지 못하면 이 영상의 길이가 1시간이 되고 말 거야.
에,
야, 저,
뭐야 저거?
뭐야. 자, 이 영상이, 그거, 1시간을 넘지 않게, 빠이.